안녕하십니까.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아, 제가 아버지랑 며칠 전에 어, 감나무에 약을 쳤었는데 어, 이쪽에 안 친 곳이 있어 가지고 오늘은 제가 어, 치파랠리를 가지고 이제 안개처럼 이제 분사를 해서 이제 방제를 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이게 지금 치파랠리거든요. 어, 여기에다가 이제 약을 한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농도로 진하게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흔들면서 이제 붓질하듯이 이렇게 칠해 볼 생각입니다. 음, 그리고 치파랠리는 일단 장점은 어, 약이 일단 적게 들어간다는 게 장점이고, 어, 그리고 뭐 약줄을 안 당겨도 된다는 장점이 있지만 일단 무거운 걸 일단 매야 되잖아요. 매는 것도 있고 이제 바람이 불 때는 일단 사용을 못 합니다. 그러니까 치파랠리 하는 자체가 일단 뭐 여러 가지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제품이지만 뭐든지 완벽한 게 없기 때문에 이제 장점과 단점을 잘 파악하셔 가지고 작물에 맞는 데다가 이제 적용을 하셔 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천이십 년 오월에 그때 며칠 전에 쳤던 그 약을 이제 똑같이 한 벌을 사왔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살균제 톱신엠과 이제 살충제 엑스라직 하는 거를 두 개를 섞어 가지고 이제 다섯 배 농도를 칠 거거든요. 자, 이거를 일반 물에다가 일단 태울락 하면은 이제 스물다섯 마를 태워야 되겠죠. 오백 밀리리터에 태워야 되는데, 어, 그거를 제가 다섯 배 농도로 하기 때문에 백 밀리리터에, 아, 백 밀리리터에다가 백 리터에다가, 아, <laughs> 백 리터에다가 넣어 가지고 이제 희석을 해 가지고 이제 여기서 계속 넣어가면서 이제 할 겁니다. 지금 여기 백 리터를 제가 채워왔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백 리터를 채웠어요. 이제 그러니까 스물다섯 배, 그러니까 한 다섯 배 정도 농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진해진다고 보면 되겠죠. 자, 요 농도에다가 원래라면은 오백에다가 해야 되는데 백에다가 하고 있습니다. 자, 살균제를 태우고 살충제, 살충제도 이제 태워서 요렇게 되면 다섯 배 농도가 되겠죠. 세 배 농도로 하셔도 되고 다섯 배 농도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기본은 세 배 이상은 하셔야 되겠죠. 요걸 잘 섞어 가지고 이제 이, 이 약물이 이제 여기로 넘어오겠죠. 넘어와서 잘 섞은 다음에 넘어오면 이제 다섯 통에서 이게 정확하게 이십 리터가 아니고 이게 십팔인가 십칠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한 다섯 번 정도는 칠 수 있을 겁니다. 음. 자, 그러면 제가 이 치파랠리를 가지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한번 쳐볼래? <laughs> 아, 그리고 치파랠리는 이제 안개처럼 미세하게 분사되기 때문에 꼭 이제 여기 보시는 방독 마스크를 쓰셔야 돼요. 방독 마스크를 쓰셔야 되는데, 아, 쓴 지가 좀 오래돼 가지고 옆면이 좀 까맣게 되었네요. 그래도 하여튼 건강을 위해서는 꼭 좀 좋은 마스크를 착용하셔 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약을 섞어 가지고 이제 치파랠리를 가지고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할 거예요. 근데 나, 나무가 너무 높으면 이게 올라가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한번 쳐보고 이제 어떻게 되는지, 이제 치파랠리로 했을 때는 이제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지 이제 그거까지 이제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섞어 볼게요. 짝대기로. 아이고. 아, 교반기보다 나무 짝대기가 더 편하네요. 자, 그러면 일단 경운기를 치고 시동. 모자를 잘못 써갔어. 어? 모자 창 있는 거 쓸랐어야 했는데.
아, 오늘 이렇게 제가 치파랠리를 가지고 어, 약을 모두 방제하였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어, 감꽃이 지금 이렇게 아직까지는 안 폈습니다. 피려고 지금 하고 있죠. 아, 지금 요 정도 상황이고, 제가 치파랠리를 가지고 일단 쳐보니까 어, 나무가 좀 한 삼 미터, 사 미터 정도만 돼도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치면서 가기는 좀 편한데, 저희는 지금 보통 뭐 오 미터, 육 미터거든요. 그래서 일단 치기 자체가 좀 힘들어요. 그리고 높이까지 올라가려고 하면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니까 좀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어, 어떻게 이제 병충해나 이거를 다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하려고 하면은 제가 일 년 동안 이제 계속 이 치파랠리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어, 그게 안 돼 가지고 이제 확실하게 제가 답변을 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어, 아버지가 이게, 어, 일반 물을 태워 가지고 이렇게 약대로 가지고 이렇게 치는데, 이번에 여기는 좀 빠져먹어 가지고 제가 했는 거거든요. 그래 가지고 지금 이렇게 치는 건데, 진짜 확실하게 할락하면은 음, 일 년 내도록 치파랠리를 사용해야 되는데, 아, 솔직히 자신은 없습니다. 지금도 어깨가 좀 무겁긴 무거워요. <laughs> 어, 그리고 제가 조금 덜 치긴 덜 쳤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기름을 이렇게 태워왔는데, 제가 어, 예초기에 넣는 기름처럼 조금 많이 넣었나 봐요. 그래 가지고 치파랠리가 계속 시동이 꺼집니다. 왜냐면 이게 농도가 너무 짙게 되면은 연기만 많이 나오고 시동이 계속 꺼지고 힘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딱 적당한 비율로 해왔어야 되는데, 제가 조금 그 씨씨 오일을 너무 많이 태워가지고 지금 시동이 약간 안 걸리고 꺼지는 상황이라 가지고, 아, 집에 가서 다시 기름을 넣었던 걸 좀 빼가지고 휘발유를 첨가해서 약간 좀 희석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하여튼 치파랠리도 일단 장점은 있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약이 좀 적게 들어간다는 것과 그 줄을 안 당겨도 되고, 그 면적이 좀 작은 데는 뭐 원활하게 이제 칠 수도 있고, 나무 작은 데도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좁은 공간에도 이제 들어가서 어, 할 수 있긴 있는데, 아, 저희는 뭐 모르겠어요. 뭐 하여튼 장단점이 있으니까 뭐 장점과 단점이 다 고루고루 갖춰져 있으니까 그걸 다 판단하셔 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콩이나 일반 밭작물에 뭐 적용하면은 어, 유용하긴 유용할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습니다. 어, 하여튼 제가 오늘은 치파랠리를 사용해 가지고 어, 감나무 약 방제를 해봤습니다. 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